아, 손님이 바글바글바글하다.
주문하는 거 뭐, 뭐, 사람하는 거
난리가 이런 난리도 없다. 야. 음. 너무 싱겁다. 와, 여름에 장사 잘 되네. 오래간만에 이 집에 왔는데. <laughs>
여름, 여름.
나물 더 달라야 돼. 나물 더 달라야 돼. 다 먹고 좀 더 달라다. 어이.
사장님,
음. 와. 맞나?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, 열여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와, 서른 명 넘는다. <laughs> 서른 명 넘는다. <laughs>
그러면 두 파트, 한 파트 지나갔다고 생각해.
와. 여기가 최고 돈 많이 버네. 음.
국수 색깔도 좋잖아, 원래. 그러니까.
음.
네, 이게.
아.
음. 아. 씨발, 흘렸. 아.